안녕하세요, 라이더입니다. 오늘은 데드아이 직업을 이용한 번개창과 바람독사 빌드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장비를 각 부위당 수십 divine씩 하는 고가의 아이템 없이 대부분 가성비 세팅으로 맞췄는데도 불구하고 5단계 제시트와 같은 우버보스들까지 그냥 스킬 한 방에 녹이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매핑 또한 훨씬 수월해진 격분 충전을 통해서 사실상 무한 격분 충전 상태의 번개창을 활용해서 너무나도 쉽고 편하고 시원하게 사냥을 할 수 있었습니다. 짧게 플레이 영상 확인하시고 바로 세팅 방법 알아보도록 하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Prepare yourself. Too slow.
먼저 똑같은 창 스킬을 사용하면서 왜 기존에 플레이하던 아마존이 아닌 데드아이로 플레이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기본적으로 데드아이의 대표적인 꿀 버프죠. 순풍 효과로 최대 이동속도 10%, 공격속도 30%, 회피 150%라는 엄청난 버프를 거의 항시 받을 수 있습니다. 덕분에 사냥이 훨씬 더 쾌적해지죠. 그리고 가장 핵심적인 직업 ascend 중 하나가 야욕과 짜릿한 추격입니다. 창 스킬들 같은 경우 격분 충전을 소모했을 때 훨씬 더 강력해지는 효과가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번개창 같은 경우에 격분 충전 소모 시 번개창이 3개의 대상을 향해서 분할하고 피해량도 50%만큼 증폭하죠.
야영 노드를 통해서 격분 수급을 훨씬 더 원활하게 만들어주고 짜릿한 추격 노드를 통해서 마치 두 배로 소모한 것처럼 만들어줘서 훨씬 더 강력한 딜을 뽑아내줍니다. 이처럼 이동속도, 공격속도, 생존, 격분 충전, 딜까지 모든 면에서 데드아이가 이번 창 빌드와 완전 찰떡궁합이라서 기존의 아마존을 버리고 데드아이로 직업을 변경해서 플레이 중입니다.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격분과 관련된 데드아이 직업 어센을 활용하면 보스전에서 정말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보스전 스킬로는 바람독사의 광분 스킬을 활용합니다. 바람독사의 광분 스킬 같은 경우에는 내가 소모한 격분 충전 하나당 독사 한 마리가 날아가는데요. 격분 충전 최대치와 관련된 패시브 노드를 모두 다 투자할 경우에 격분 충전을 최대 7stack까지 사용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 짜릿한 추격 노드 효과로 격분 충전을 마치 14stack을 사용한 것으로 되어서 한 번에 14마리의 독사가 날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독사에 맞아서 밀려난 적이 벽에 부딪힐 경우에는 충격파 데미지까지 더해져서 훨씬 더 강력한 딜을 뽑아내는데요. 독사들과 충격파 피해, 도합 공격 피해 598%의 14마리의 독사라면 이론상 최대 8372%의 딜을 뽑아내는 겁니다. 덕분에 보스딜을 그냥 순삭시킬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기본적인 메커니즘을 살펴봤고 그럼 아이템 세팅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알려드리는 세팅은 고가의 장비를 활용한 하이엔드 세팅은 아닌 가성비 세팅 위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흔히들 닭발이라고도 불리는 신성한 불꽃 scepter나 접두어가 잔뜩 붙어있는 이런 음영 반지 등을 이용한다면 정말 훨씬 더 강력한 딜을 뽑아내주겠지만 이러한 고가의 장비가 없더라도 사실상 POE2에 있는 거의 모든 컨텐츠를 완벽하게 박살내고 다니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전체적인 세팅은 지금 화면 속 내용을 참고해 주시고요. 자, 전체적인 세팅 방법은 사실 제가 지난 아마존 가이드의 영상과 아주 큰 차이는 없습니다. 저도 아마존이 사용하던 장비 거의 그대로 들고 와서 사용하고 있고요. 다만 무기 같은 경우는 미러급 창이 아닌 이상 일반 희귀창보다는 꼬인 혀 무기를 추천드립니다. 이 꼬인 혀 무기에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할 옵션은 치명타 확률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욕심을 부리면 구멍이 두 개 뚫려 있다면 더 좋겠죠. 자, 무기에서 꼬인 혀를 쓰는 만큼 반지와 장갑에서 플랫 데미지를 최대한 많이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반지의 플랫 데미지 성능을 끌어올려주기 위해서 비록 최근 크게 너프를 먹긴 했지만 여전히 이 기바람 유니크 허리띠가 딜 측면에서는 정말 가장 좋은 효율을 보여줍니다. 이 기바람 허리띠 같은 경우는 왼쪽 반지, 오른쪽 반지 이 보너스 총 합이 50% 이상인 걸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쓸만한 허리띠도 가격이 1 divine 이내로 크게 부담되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목걸이에서는 일반 매핑 시에는 에너지 보호막 수치를 많이 올려줄 수 있는 일반 희귀 목걸이를 사용하시면 되고, 우버보스전과 같은 강력한 몬스터를 상대할 경우에는 적의 저항을 무시할 수 있는 아지스 목걸이가 데미지 측면에서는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줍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본인 상황에 맞게 이제 변경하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마나 플라스크에서 충전 수치 증가가 최대한 높게 붙어 있는 걸 사용해주세요. 이 부분은 바로 뒤 스킬편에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외 나머지 세팅은 지금 화면 속 내용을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스킬과 보조젬 세팅입니다. 전체적인 세팅은 지금 화면 속 내용을 참고해 주시고요. 우선 셉터의 버프 스킬에 여러가지 정신력을 소모하는 보조젬들을 넣어주었습니다. 정신력 소모 없이도 공짜로 이 보조젬들을 사용할 수 있는 버그를 활용하는 건데, 최근 패치 때 이제 이게 수정될 줄 알았는데 여전히 안 고치고 있더라고요. 일단 꿀 빨아야겠죠. 그리고 창 기본 스킬인 창 찌르기에 여러가지 보조젬들을 넣어주었는데, 이 창 찌르기 같은 경우는 평소에는 사용할 일이 전혀 없고 오로지 보스전에서만 활용합니다. 경로 보조젬을 통해서 이 경로 획득을 하고, 이 경로 1stack당 피해 증가 1%씩 최대 30%의 고변산 피해 증가 효과를 받을 수가 있고요. 이렇게 쌓은 경로 스택을 이용해서 추가로 바람독사의 이 광분에 넣은 경로별임 이 보조젬을 통해서 35%의 고변산 피해 증가, 그리고 지옥불 함성에 넣은 격앙된 함성 보조젬을 통해서 또 추가로 30%의 고변산 피해 증가를 받을 수 있게 해주죠. 이 고변산 세 가지라니 정말 엄청나죠. 그리고 또 이 창찌르기에 실명 보조젬을 넣어서 보스에게 실명을 걸어주고, 그리고 이 바람독사의 광분에 맹점 공략 이 보조젬을 통해서 실명된 적에게 고변산으로 치명타 명중 확률과 치명타 피해 증가 효과를 받을 수 있게 해줍니다. 이를 통해서 본인의 치명타 명중 확률이 100%가 되지 않더라도, 저는 이제 90.7%예요. 100%가 되지 않더라도 확정적으로 치명타 피해를 줄 수가 있는데요. 계산상으로는 이 스킬에 적혀있는 주무기 치명타 명중 확률, 이게 87% 이상이라면 맹점 공략 효과로 항시 100%의 치명타 명중 확률이 됩니다. 어차피 매핑 때는 이제 굳이 치명타 확률을 100%까지 맞추지 않더라도 사냥에 아무런 문제가 없고, 보스전에서는 100%의 치명타 피해를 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파편을 통해서 이제 방어력을 깎아서 물리 피해 증가 효과까지 얻을 수 있고, 이 방어구 파괴 같은 경우는 원소 저항 관통이랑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번개창에 들어가는 보조젬 같은 경우는 기존 아마존과 마찬가지로 똑같이 세팅을 했고요. 이 갈래와 튕겨쏘기 덕분에 훨씬 더 넓은 범위의 몬스터들을 아주 시원하게 클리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영속적인 충전으로 사실상 항시 격분 충전을 유지할 수 있게 도와주고요. 그리고 바람독사의 광분에는 이렇게 5가지의 보조젬을 사용 중인데, 이 중 암브로시아 같은 경우는 스킬을 한번 사용할 때마다 최대 마나 플라스크 충전의 20%를 소모하는데, 이처럼 마나 플라스크 최대 충전량이 120 정도라면 그 중에 20%인 24의 충전을 소모하겠죠. 그리고 소모한 충전 1당 3%의 번개 피해를 추가로 주는 거니까 72%의 추가 번개 피해를 주게 되는 겁니다. 물론 마나 충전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론상 딱 5번까지만 이 딜 증가를 볼 수 있겠지만 어차피 한두 방에 녹이는 보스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크게 문제되진 않습니다. 그래서 마나 플라스크는 최대한 충전 수치가 높은 걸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매핑 때와 우버 보스전 때 서로 다르게 가져가는 스킬이 있는데요. 제시트와 같은 우버 보스를 상대할 때에는 최대한의 딜량을 끌어올려주기 위해서 이처럼 폭풍 보주와 전쟁 깃발을 활용합니다. 이 전쟁 깃발 같은 경우는 잠시 동안 최대 35%의 피해 증가 효과를 얻을 수가 있고요. 폭풍 보주는 경로와 마나 회복을 위해서 사용하는 겁니다. 매핑 때에는 굳이 이 두 가지 스킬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아무 문제 없이 다 패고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이제 매핑할 때는 바람의 무희와 혼의 춤 이 두 가지를 사용하는 게 훨씬 더 좋겠죠. 생존력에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치명타시 시전, 이 버프 같은 경우는 사실상 뭐 매핑 때는 아주 큰 효율은 나오지 않고 오로지 보스전에서 가장 중요한 버프 스킬인데요. 기본적으로 이 저격수의 징표를 통해서 격분 충전과 높은 치명타 피해 보너스를 얻을 수가 있고, 또 서리구체를 통해서 삼위일체의 냉기 공명 효과를 얻을 수가 있죠. 그리고 또 화염구를 통해서 마찬가지로 삼위일체에 있는 화염 공명까지 얻을 수가 있습니다. 번개, 냉기, 화염 이렇게 삼위일체의 3원소 피해 증가를 모두 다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최대 78%라는 엄청난 피해 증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거죠. 다만 특히 여기 들어간 화염구가 이 마나 소모량이 굉장히 큰 편이라서 이게 우버보스전을 제외한 이제 매핑 때에는 이 자리에 화염구 대신에 과잉 보조잼을 넣고 다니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화염구 때문에 마나 관리가 조금 힘들어질 수 있거든요. 자, 다음은 패시브 스킬입니다. 우선 데드아이 직업 전용 어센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양쪽으로 이제 포인트를 4개씩 사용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바람독사의 광문 요 스킬 같은 경우는 투사체 스킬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이 투사체 관련된 이 딜 증가 포인트 이 효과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공용 패시브인데요. 이전 아마존 번개창 때와는 다르게 이런 식으로 격분 충전 최대치를 올려주는 포인트들에 모두 다 투자를 해 주었습니다. 자, 앞서 메커니즘 편에서 설명드렸지만 격분 충전을 소모했을 때 효율이 2배가 되는 이 짜릿한 추격, 이 패시브를 활용하기 위해서 이제 이것들을 다 찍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외에는 뭐 치명타 관련된 노드들이라든가 뭐 창 관련된 노드들, 그리고 뭐 이동 속도라든가 공격 속도 뭐 이런 거 관련된 노드들에 제가 투자를 해 주었습니다. 참고로 혹시 우버 보스전을 염두에 두신다면 그럴 때는 공격 속도나 이동 속도가 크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이런 때 이제 뭐 가속 같은 것들 혹은 뭐 흐릿함 요런 이제 포인트를 잠깐 빼고 치명타와 관련된 노드라든가 혹은 요 주변에 있는 뭐 추가 번개 피해, 추가 냉기 피해 이런 이제 포인트를 찍어주시면 훨씬 더 높은 딜량을 기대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jewel 같은 경우는 이전 아마존과 마찬가지로 에메랄드나 사파이어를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목걸이에서 아지스의 등불을 사용하신다면 에메랄드에서 저항 관통 같은 걸 굳이 챙길 필요가 없고요. 자, 각 jewel별 추천드리는 옵션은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세팅을 다 마치셨다면 이제 실제 플레이 방법입니다. 우선 매핑 과정에서는 그냥 기존과 마찬가지로 번개창 스킬 그냥 하나만 쓰고 다니시면 되겠고요. 매핑 중에 만나는 보스전 같은 경우는 먼저 창 찌르기, 이 기본 스킬을 몇 대 톡톡톡 때려서 격노 스택과 격분 충전 스택을 쌓아줍니다. 이 격분 충전 같은 경우는 상단 버프 창에 보이는 숫자를 확인하셔도 되고요. 혹은 캐릭터 주변에 돌아가는 초록색 구체의 개수를 보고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격분 충전이 6 이상 충분히 쌓였다면 함성을 쓰고 곧바로 바람독사 스킬을 사용해 주시면 끝입니다. 매핑 과정에서 만나는 보스들 같은 경우는 이 정도만 하시더라도 웬만해선 다 한방에 나가 떨어질 겁니다. 그리고 보스를 때릴 때는 최대한 벽 쪽을 향해서 사용하셔야 벽궁이 되면서 충격파 추가 딜이 들어가서 훨씬 더 높은 데미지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버 보스전 같은 경우는 잡는 방법 자체는 사실상 완전히 동일하지만 추가적인 딜 증가 기제를 위해서 바람독사 스킬을 사용하기 전에 폭풍 보주와 전쟁 깃발을 미리 깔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게 보스를 잡는 게 처음에는 손가락이 조금 꼬일 수 있는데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몇 번만 해보시면 금방 감 잡으실 거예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재밌거나 좋은 정보가 있으면 영상으로 바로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새로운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라이더였습니다.